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치매 예방 영어 한 문장을 시작하겠습니다. 뭐뭐 안에서 라고 하는 전치사는 in이라고 합니다. I N. 그리고 짧다. 이것은 short. 어, S H O R T. 그러면 이 둘을 합하면 짧게 하면, 짧게 줄여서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짧게 줄여서 그러면 in short 이렇게 되지요. 우리가 말을 하거나 문장을 쓸 때 in short 라는 어구가 쓰이면 당연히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아, 이 말을 하기 전에 무엇인가 많이 이야기를 했구나. 무엇인가 글이 많이 있었구나. 바로 그렇습니다. 앞에서 지금까지 했던 내용을 많이 한 그 내용을 요약을 한다든지 또 긴 글을 쓰거나 연설을 했을 때 마지막 한 단락, 그때 in short, 요약하면 혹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쓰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단지 두 단어를 봤을 뿐이지만 우리는 그 앞에 적어도 한 덩어리 이상의 글이나 말이 있었다. 이것을 읽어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논리적인, 그것을 우리는 추론이라고 하지요. 글을 읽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어, 줄여서 그러면 in short, 그 다음에 쉼표를 찍어줍니다. 이제부터 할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우리는 원한다. 그러면 we want. 우리 아이들이 무엇 무엇 하기를, 이런 것을 보면 우리 아이들 그러면 our children 이렇게 될 겁니다. 무엇 무엇 하기를 이라고 하는 것은 뒤에 이것을 통틀어서 목적어 부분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어, 줄여서 짧게 말해서 우리는 원한다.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하면 in short, we want our children.
무엇 무엇 하기 부분을 이제 살펴보기로 합시다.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아주 자주 쓰는 어, develop, 어, 우리가 중진국, 선진국, 개발도상국 이렇게 할 때 쓰던 그 develop라는 것이 있습니다. 뭐뭐 하기라고 하는 것이 develop 하기 이렇게 될 때 to 플러스 develop 이렇게 쓰면 된다. 그래서 음, 뭐뭐 하기 부분은 to develop 이렇게 됩니다. 어, 짧게 말해서 우리는 원한다. 우리 아이들이 develop 하기를. In short, we want our children to develop. 여기에서 develop라고 하는 것, 그 의미를 좀 살펴보기로 하죠. develop의 뜻을 사전을 찾아서 첫 번째나 두 번째 나오는 그 뜻으로 암기해버리면 영어도 말인데 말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것이고 바로 생활을 반영하는 것인데 그것이 딱 들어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배울 때는 문장 속에서 배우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하죠. 우리의 경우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그 국어사전, 국립국어원의 국어사전 같은 경우에 말 속에서 말을 가르치기는 하는데 그 샘플이 아주 구석에 있는 특정 성격의 어떤 문학작품 그런 데서 가져오는 바람에 국립국어원의 국어풀이는 상당히 저속하다. 이왕이면 좀 더 싸구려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면이 있습니다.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지요. 이제 영어의 develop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영영사전을 보면 가장 쉽고 그리고 어, 다소 포괄적이기는 한데 우리가 흔히 감이라고 하는 그런 것을 습득하기에 좋습니다. 영영사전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어떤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어도 좋습니다. 여기 어떤 것이 있는데 이것이 develop 한다. 이러면 그것이 무슨 뜻인가?
그것은 시간이 점점점 지나면서, 시간이 걸립니다. 한순간에 어떤 일이 생기는 것이 아니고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이것이 자라거나 변화한다. 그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면 자라거나 변화하는데 어떻게 라고 여러분은 질문을 해야 합니다. 어떻게 자라거나 어떻게 변화하는가? 그것은 더 앞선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그리고 더 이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것으로 그렇게 자라거나 변화하는 것을 develop라고 합니다. 물론 어떤 사태가 이미 생긴 어떤 사건, 사고의 사태, 그것이, 그것이 진전될 때도 있죠. 그래서 그것이 더 나빠졌을 때, 이럴 때도 develop라고 쓰기는 합니다. 이 두 가지의 측면은 주위 사정을 가지고 충분히 구분할 수 있습니다. 혼동의 여지는 없는 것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어, 우리는 원한다 우리 아이들이 develop 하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to develop 뒤에 오는 것이 이것이 두 가지로 풀이가 됩니다. develop 하다, develop 되다. 이 되다 쪽은 시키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이 우리말로 그냥 해석을 하게 되면 성장 발전하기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 성장 발전시키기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해야 좋을까? 그것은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그 말 뒤에 어떤 말이 오는가에 따라 달라집니다. To develop 뒤에 오는 말이 지금 우리가 원하는 그 대상, 이 이렇게 develop 하는 것과 관계된 대상은 아이들이죠. 우리가 아니고. 이랬을 때 develop 뒤에 오는 것이 아이 자체를 가리킬 수 있을 때 그 아이가 그 뒤에 오는 것이다 하고 등호를 연결시킬 수 있을 때 그러면은 develop 하기라고 풀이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닐 때는 develop 시키기 이렇게 풀이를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어, 외우려고 하는 문장은 to develop 뒤에 a conscience 이것이 옵니다.
A conscience, 하나의 양심 이렇게 풀이를 하는데 양심은 아이하고 아이들하고 등호로 연결할 수 없지요. 그래서 이때는 어, 성장 발전하기가 아니고 성장 발전시키기로 해석을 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그래서 어, 이 목적어 부분, 아이들이 뭐뭐 하기를 하는 그 부분이 바로 to develop a conscience. 이 conscience라는 것도 어릴 때 이 단어를 처음 배울 때는 어, 그냥 보면 스펠링이 좀 복잡하죠. 그래서 어, con 뒤에 science 이렇게 분리를 해서 보게 되면 철자 외우는데 훨씬 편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to develop, 성장 발전시키기. 그러면 성장 발전시킨다는 것은 무엇을 이라고 하는 것이 뒤에 와 주어야 그 뜻을 알 수 있죠. 그 무엇을, 거기에 해당하는 것이 하나의 양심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번 다시 확인해 보기로 하죠. 우리의 아이들이 성장 발전시키기 하나의 양심. 그러면 our children to develop a conscience. 이렇게 한글을 나눠 주었을 때 한글의 영어를 하나씩 어, 짝지어 주기만 하면 원래의 영어 문장이 나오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어, 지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어, 짧게 말해서 쉼표 우리는 원한다. 우리의 아이들이 성장 발전시키기 하나의 양심. 이것을 영어로 해 보기로 합시다. In short, 쉼표, we want our children to develop a conscience. 잘 되었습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의 양심이라고 하는 것이 a conscience. 그러면 이것을 설명해 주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을 설명해 주는 말은 a conscience 뒤에 짧은 줄, 가로줄, 대시라고 하죠. 대시를 긋고 그 뒤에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 뒤에 오는 이 하나의 양심이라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가? 그것을 또 풀이해주는 말이 오고 있습니다. 대시, 그 다음에 하나의 힘 있는 내부의 목소리.
그러면 대시를 긋고 a powerful, 힘 있는, power라는 것은 자주 쓰는 단어이죠. 거기에 ful이 붙은 a powerful. 그 다음에 내부, 안쪽의 하면은 inner, I N N E R, 내부의 목소리, voice. 그래서 대시 긋고 a powerful inner voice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아, 하나의 양심하는 a conscience라는 것은 하나의 힘 있는 내부의 목소리, a powerful inner voice라고 지금 그렇게 이 문장이 이야기하고 있구나. 그것을 알 수 있죠. 여기까지 내용을 다시 해보면 어, 간단히 말해서 쉼표, in short 쉼표, 우리는 원한다. 우리의 아이들이 성장 발전시키기 하나의 양심 대시하고 하나의 힘 있는 내부의 목소리. 그러면 in short 쉼표 we want our children to develop a conscience 대시 긋고 a powerful inner voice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의 힘 있는 내부의 목소리 혹은 내면의 목소리, 이것을 설명하는 말이 또 뒤에 옵니다. 그것은 이 목소리라고 하는 그 voice, 그 뒤에 that, that을 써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 구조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하나의 힘 있는 내부의 목소리 that 이하 이렇게 됩니다. A powerful inner voice that 하고 뒤에 단어들이 오는 것이죠. 그러면 이 that 이하에 무엇이 올 것인가? 무엇 무엇이 될 것이다, 무엇 무엇일 것이다 하는 이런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가 will입니다. 그러면 지키다, 가지다 하는 것은 keep, K E E P. 그러면 지켜줄, 지킬, 그러면 will keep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지킨다, 이 말은 뒤에 무엇을, 누구를 이런 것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어, 지켜줄, 그들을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will keep them, 그들이니까 T H E M, them. 여기에서 그들은 바로 앞에서 이야기했던 our children, 아이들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떤 사물이나 이런 것들이 위치관계, 어떤 위치에 있는가 할 때 우리가 간단히 말해서 발바닥을 딱 붙이고 있을 때 그 위에 있게 되죠. 이럴 때 우리는 on으로 표시를 합니다. on. 그 다음에 바른 길이라고 하는 것은 right, 어, 왼쪽 오른쪽 할 때 R I G H T, right. 그 다음에 P A T H, path. 그 앞에 the가 붙습니다. 그래서 어, 바른 길 위에 이러면 on the right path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의 힘 있는 내부의 목소리를 설명해주는 that 이하는 이렇게 되겠죠. That 지켜줄 그들을 바른 길 위에. 그러면 that will keep them on the right path 이렇게 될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 설명해 주는 말과 바로 앞에 말을 붙여서 다시 어, 한번 확인해 보면 하나의 힘 있는 내부의 목소리 that 지켜줄 그들을 바른 길 위에. 그러면 a powerful inner voice that will keep them on the right path 이렇게 됩니다. 자, 전체를 한번 해보기로 하죠. 풀이가 이렇게 됩니다. 어, 간단히 말해서, 요약해서 이런 말이 오는데, 간단히 말해서 쉼표, 우리는 원한다 우리의 아이들이 성장 발전시키기 하나의 양심 대시 하나의 힘 있는 내부의 목소리 that 지켜줄 그들을 바른 길 위에. In short, 쉼표, we want our children to develop a conscience 대시 a powerful inner voice that will keep them on the right path.
어, 이것을 몇 번 반복해 가면서 어, 소리도 내고 그리고 반복해서 암기해 보면 어, 그 문장을 외웠다고 하는 성취감, 그것도 있지만 확실히 머리가 마치 그 살짝 끼어 있던 녹을 제거한 것처럼 팽팽 돌아가게 됩니다. 이것을 반복하는 것은 상당히 두뇌 회전을 빠르게 해주고 여러분이 보다 논리적으로 사고하고 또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민첩해진다. 그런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꾸준히 반복하는 것은 의미 있는 일이다. 그렇게 이야기해 두겠습니다. 오늘 영어 한 문장을 암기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치매 예방 영어 한 문장을 마치겠습니다.